버석씨, 오늘도 예쁘네.
그녀는 언제나 예뻤다고?
비명 지르는 거 귀여워.
사랑스러워.
앙큼한 고양이야.
저 좀 살려주세요.
아, 다가가는 걸 싫어하는구나.
대장밖에 없어요.
와인박스.
일단 퀘스트는 했지 말입니다. 사람 소리.
근데 이거 들면 점프를 못해.
조졌네.
선배님 포기 못하셨군요.
하나씩.
그거 설마 2,000원 하는 건가?
진짜 차근차근 하셨다.
아, 진짜 좀도둑 같아.
좀도둑 그 자체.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야, 누군가는.
아, 이모티콘이 가능합니다.
Oh yeah! Oh yeah! Oh yeah! Amigo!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더러워!
Amigo yeah!
귀여워라. 이름이 뭐니?
여기 고기만 몇 번.
야, 짱 때리지 말고 이게.
오버 여기.
양배추.
저희 다 했어요.
손님 더 없어? 손님 끌어와.
예?
지금 여기 또띠아 다 구워놨어 지금.
나가서 어서 twerking을 쳐.
빨리 엉덩이 흔들고 와.
아니, 제가 이것도 다 해야 하나요?
아이, 되구만. 사장님, 내가 빵대를 흔들러 가야겠어. 자, 네.
오늘 하루 지났다. 사장님 퇴근하겠습니다. 퇴근 찍을게요.
아니요, 손님 더 왔어요. 손님 더 왔어요. 손님 더 왔어요.
아이
손님 더 왔어요.
지출이 510인데 수입이 300밖에 안 돼.
낮은 전투력, 그런 걸로 핍박받는 모험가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번 레이드도 딱 투력 레이드로 갈 겁니다.
그렇게 호기롭게 도전했으나 끝없이 천장을 오가는 파티. 과연 이들은 딱 투력으로 깰 수 있을 것인가?
우리 2.8 검술사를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게시판 열게요. 저희 버스인데요, 이거.
런지.
버스라뇨! 제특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전투력에 굴복했습니다. 여러분, 따까리 같은 레벨로는 레이드를 깰 수 없습니다.
아니요, 자, 우리는 딱투력 레이드를 갈 겁니다. 자, 딱투력인 분들만 모셨고요.
나 있지, 왠지 이번에는 깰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딱투력인데도 불구하고.
2.3, 2.5까지로 맞춰져 있고요. 우리는 모험가들의 희망이 되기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글라스 부대! 이번에는 목 닫고 기다려라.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는 모두의 희망이야.
자, 그냥 잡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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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손쉬운 승리였어.
우리 애들이 이래서 죄송합니다.
글라스 기분에 정말 별거 아니더라고.
우리 애들이 이래서 죄송합니다.
저는 자기애가 넘치기 때문에 저 자신에게밖에 안 반합니다.
그건 맞아.
그렇긴 해.
그건 맞지.
제 자캐 사랑은 대단하지.
맞아. 애덕이는 자캐 사랑은 대단하지.
요구하지. 나는 나를 사랑한다지. 진짜 압도적이지.
압도적이지.
서해덕 너무 섹시해. 잘생겼어. 멋있어. 최고야.
아, 괴로워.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의 느끼 보이스가 너무 힘들지? 나 애타가 하는 것도 힘들고.
바삭씨.
내가 언제 느끼했다는 거야?
바삭씨 왜 그래요?
미안해요. 제 목소리 때문에 조금 놀랐죠? <laughs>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바삭씨.
아, 이어폰 던졌어.
바삭씨 오늘도 예쁘네?
그녀는 언제나 예뻤다고?
비명 지르는 거 귀여워.
사랑스러워.
앙큼한 고양이야?
이제 좀 괜찮아요?
어, 왔다. 오늘의 주인공.
오셨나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야, 나 이런 거 못 참아.
토끼씨.
근데 저 사람도 왜 이렇게 느끼하게 등장하는 거야?
바삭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싫어.
멀리 가지 마세요.
놀리려고 후다닥 오셨네. <laughs>
당연하죠.
괴로워.
이런 기회를 어떻게 놓쳐.
괴로워. 사망의 느낌.
그 약간 이런 느낌 보이스 이런 걸 원하는 건 아니잖아.
아, 괜찮아요.
아, 다가가는 걸 싫어하는구나. 완호고교 사격클럽.
완호고교 사격구.
그럼 이제 저기 뒤에서 이제 근육질의 키 큰 서해덕 선배가 오는 거지.
바삭씨 많이 힘들었어요?
등장한다.
너무 귀여워서 나도 모르게 자꾸 괴롭히게 되는 것 같아.
당연하지. 도저히 저 괴로워하는 얼굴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걸.
아, 이제 안 할게, 안 할게. 괜찮아, 이제 앉아. 이리 와. 이어폰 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니 안 할게요. 이리 나와요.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아니 근데
이제 그만할게요.
아, 그냥 평소에 여러분으로 돌아와주면 안 될까요?
평소에 내 목소리인데?
아하, 정말 재미났다니까.
뭐가 달라진 거죠?
꿈꿨구나.
역시 우리들의 아기 고양이 아니야?
악몽이라도 꾼 거야? 얼굴에서 식은땀이 나. 내가 걱정이 돼서 그래.
괜찮아?
오늘 맛없는 걸 먹은 대빵. 맛있는 걸 시켜 먹고 좋은 텐션으로 오늘 방송해야지 싶어서 시켰는데 너무 슬펐어요. 대빵의 텐션은 맛있고 맛없고에 달렸다. 그렇긴 해.
간만에 편의점 미션.
편의점? 근데 편의점에서 뭐 사지?
이제 편의점에서 뭐 사지로 한 10분 고민할 거예요. <laughs>
<laughs> 곰이 좀 긴 편이라. 찰떡 아이스크림! 찰떡 아이스 사오겠어요. 뭐라도 입에 쳐넣으면 기분이 낫지 않을까요?
A few moments later.
아, <laughs>
15분 전과 톤이 너무 달라요.
맛있어.
그래. <laughs> 이제서야 웃네, 우리 애. 아이고, 이제서야 빵긋빵긋 웃네. 아이, 좋아. <laughs> 본인이 생각하기도 어이가 없죠? 실제로 지금 처음으로 웃을걸요, 거의.
그런가요?
목소리가 세상 행복해 보이심 크크.
아.
<laughs> 여러분 좋은 저녁입니다. 빵하.
봐봐, 1시간 만에 인사했잖아.
제빵 약간 여자친구가 화나면 카페로 데려가는 남자친구 같아요.
마라탕 먹을까? 떡볶이 먹을까? 케이크 먹을래?
그거를 화났을 때 바로 그렇게 대처를 하면 더 화내거든? 근데 조용히 화 살짝 식는 거 기다리면서 손잡고 맛있는 데 데리고 가잖아? 그러면 기분이 풀릴 수 있습니다. <laughs>
화나자마자 데리고 가면 내가 돼지야? 내가 먹는 걸로만 풀리는 사람 같아? 내게도 감정 있어.
조금 사그라들었을 때 손 싹 잡고 끌고 가면 됩니다. <laughs>
맛있다.